미리공부하는 수능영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같이 한번 읽어보자. 오늘 이십일 번 얘기해 볼게. 밑줄 친 Fish's Fish Style Assimilation이 의미하는 바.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가 고르는 건데 여기 밑줄 친 부분 바로 보인다. 그치? 이게 뭘 의미해? 이건 뭘 뜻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데 어, 우리가 딱 보고 알 수 있으면 이런 문제 낼까? 그치, 안 내지. 지금 바로 알 수 없을 거야. 그치? 어려우니까 지금 바로 생각할 수 없으니까 이런 문제를 내겠지? 그렇다면 어, 얘는 잠시 그냥 땡땡땡이라고 이렇게 둘게. 음, 아, 빈칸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지금 봐도 모를 테니까, 그치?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치, 글을 쭉 읽으면, 아, 그게 이런 뜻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면 illustrate가 동사거든? illustrate는 설명하다. 주어는 연구. 연구가 설명한대. 이 땡땡땡을 설명하는 거지. 얘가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이걸 설명한대. 아, 어떤 연구를 했는데 연구가 이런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구나. 어디에서? 아이들의 생각, 지구에 관한 생각 속에서 어, 뭔가를 발견했나 봐. 이런 걸 발견했나 봐. 그치? 그래서 아이들의 지구에 관한 생각 속에서 뭔가 이런 걸 발견했는데 그걸 보여주는 연구라는 거지. 음, 그들은, 그들은 바로 이 연구를 한 사람들이겠네. 그 사람들은 아이들과 일했어. 일했다는 건 연구했다는 거겠지? 어떤 아이들일까? 음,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은 그런 아이들하고 연구를 한 거야. 그치? 이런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은 아이들과 연구를 했어. 그리고 나서 괄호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괄호는 우선 넘어갈게. 괄호나 아니면은 이런 하이픈이라고 하지? 이런 것들은 어, 지금 하고 있는 말에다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거니까 좀 시간 날 때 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괄호친 부분은 넘어가고 이 사람들은 아이들과 연구도 했지만 시도도 했어. 뭘 시도했냐면 걔네들이 이해하는 걸 도우려고 시도했어. 음, 왜냐면 지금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은 구 모양이야. 평평하지 않아. 입체야. 이런 걸 설명하려고 노력한 거지. 시도한 거지. 그런데 그것이 둥글다는 걸 들었을 때, 여기서 told는 수동태니까 피피니까 듣, 말하다가 아니라 오히려 듣다라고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지. 그래서 그것이 둥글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이들은 picture가 지금 동사인데 그림이잖아, 원래는. 근데 그림 그려서 이렇게 머릿속에 그림 그리듯이 한번 상상해 본 거지. 아, 이렇구나 하고. 지구는 둥글어 라고 얘기했더니 아, 그러면 팬케이크 같구나.
구라고 생각하지 않고 구가 아니라 rather than, 그치? 오히려 팬케이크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평면으로 생각한 거야? 입체로 생각한 거야? 응, 애기들은 평면으로 생각한 거야. 그런데 만약에 또 얘기 들었는데 뭐라고? 구 모양 같다고 얘기를 들었으면 또 아이들은 그걸 해석했는데 어떻게 해석했냐면 그 새로운 정보를 음, 그들의 flat earth view 안에서 해석했대. 평평한 지구라는 생각 안에서 이 생각을 버리지 않고 그 생각 안에서 그걸 새로운 정보를 해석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또 그림을 그렸네. By picturing a pancake-like flat surface. 팬케이크 같은 평평한 평면, 그런 표면, surface. 그런데 구 안에 혹은 위에 있는. 그러니까 팬케이크를, 팬케이크 생각을 버리지 않고 아까 평평한 지구라는 생각 안에서 새로운 정보를 또 추가해서 생각한 거니까 팬케이크 같은 평면을 그림 그려본 거지. 그런데 구라는 그런 것도 같이. 그래서 구 안에 이렇게 있는 평면 아니면 동그란 지구 위에 팬케이크 이렇게 위에 있다고. On top of a sphere. 사람이 아 그럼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서져 있는 거구나. 이렇게. With humans standing on top of the pancake. 이렇게 생각한 거지. 그치? 음, 여기 그 다음 문장 보니까 또 이렇게 하이픈이 있어. 하이픈은 나중에 시간 되면 본다고 했지? 그래서 얘는 지우고 그 지구의 모형, 어떤 모형? 아이들이 생각해낸 그 지구의 모형은 맞지 않아. 뭐랑 맞지 않냐면 구라는 지구의 그 모형과 맞지 않았어. 그치? 우리 원래의 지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이들은 팬케이크 있다고 생각한 거잖아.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안에 있을 수도 있고. Like the story Fish and Fish is Fish. 여기 나왔다. 아까 우리 이거 지금 생각하는 게 이거의 뜻을 생각하는 게 문제였잖아. 그치? 근데 지금 드디어 나왔어. 그러니까 Fish is fish라는 이야기처럼, 이거 이야기인가 봐. 동화인가 봐. 그치? Fish는 fish야 라는 그런 동화처럼 이야기처럼. 근데 그 동화가 우리 뭔지 모르잖아. 그런데 마침 여기 설명이 있네. Where a fish imagines everything on land to be fish-like.
물고기가 상상했대. 모든 것이, 어떤 모든 것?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물고기 같을 거라고 상상한 그런 그 이야기처럼 한 거네. 물고기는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이 아, 물고기처럼 생겼을 거야 라고 상상하나 봐. 그치? 그런 동화가 있었나 봐. 그 이야기처럼 모든 것, 아이들이 들었던 그 모든 것은 음, 이미 존재하고 있는 관점이랑 부합된 거지. 그렇지. 합쳐진 거지. 자기가 이미 갖고 있는 생각과 어, 합쳐진 거니까 이미 갖고 있는 생각을 버렸어, 안 버렸어? 응, 버리지 않고 자기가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새로운 정보랑 갖고 있던 정보를 합쳐서 이렇게 생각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Fish is fish라는 그런 동화는 뭘 의미하려고 이렇게 나온 걸까? 바로 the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가 이렇게 해석되는데 어떻게 해석되냐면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 안에서 해석되는 것. 그것을 얘기하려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정답은 사 번. 그치? 그래서 오늘은 어, 밑줄친 부분이 뭘 의미하는지 물어보는 문제인데 항상 이 문제 나오거든. 그런데 바로 알 수 없고 어, 글을 읽다 보면 아, 이런 내용이겠구나 라고 추측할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